I like to be educated, but I'm so frustrated. Hello to my loneliness. I
이 시계에 대한 수많은 오해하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이 시계의 뿌리라든지 뭐 큰 시계다, 불편한 시계다 등등 뭐 친근하지 않은 것도 사실이긴 해요. 저도 전혀 친근하게 느껴지지 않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벤츄라를 체험하면서 느낀 점을 공유드리면서 궁금한 점을 풀어볼게요. 먼저 가장 많은 오해는 아마도 우선 이 생김새 때문일 텐데, 영화 속에 나올 법한 이 과감한 설계는 놀랍게도 60년이 넘은 디자인입니다. 그러다 보니 할리우드 SF 영화 뭐 컬레버 아니냐 이런 오해를 야기합니다. 실제로 맨인블랙에서도 공식적으로 노출된 적이 있지만 정작 그 뿌리인 1957년 당시대의 다른 시계들의 디자인을 둘러본다면 얼마나 앞서간 디자인이었는지 놀라울 따름입니다. 65년 후인 지금에도 세련되었다 느낄 정도니까요. 디자인이 과감한 만큼 브랜드에서는 퍼포먼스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예로 자동차 시장을 들여다보면 여러가지 세그먼트의 퍼포먼스 라인을 도입하는 추세인 것처럼 실로 공격적인 마케팅일 수밖에 없는 건 제조사의 이득이 그리 크지 않음에도 어떤 화끈함, 우리도 뜨거우려면 이렇게 핫할 수 있다 어필하는 거죠. 벤츄라 역시 한 시대를 놀랍게 한 이력이 있는 겉바속촉한 timepiece인 게 최초의 배터리식 전기시계 타이틀도 가지고 있고 당시에 저명했던 한 산업 디자이너에게 정권을 넘기면서 한번 날뛰어봐라 해서 탄생한 게 벤츄라입니다. 안 그래도 과감한 디자인으로 주목받던 사람한테 날뛰어보라 했으니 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 아쉽다면 그 당시에는 존재 자체가 센세이셔널 그 자체였다면 지금은 스펙 평균화가 이루어졌죠. 80시간 power reserve와 니바크롬 밸런스 스프링을 얹은 점은 스와치그룹이라는 클랜의 패시브를 받는 이점이 있지만 이런 퍼포먼스 컬렉션인 벤츄라한테는 약간은 더 보여줄 그런 퍼포먼스가 없다는 점이 아쉽긴 하겠어요. 그렇다면 로터에 좀 형광물질을 좀 발라준다든지 그런 간단하면서도 핫한 포인트 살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오늘 리뷰하는 이 모델의 기반은 2015년 대규모 업데이트 시점입니다. 역시 엘비스 프레슬리 80주년을 기념하면서 리뉴얼이 있었습니다. 엘비스 프레슬리가 착용하면서 벤츄라가 당시에 꽤나 큰 인기를 누렸어요. 이런 기념판도 제작되어 나오게 되네요. 이때의 업데이트는 좀 의미가 있던 게 무조건적인 뾰족함보다는 각을 쪼개어주면서 특히 우측면에 아주 특이한 그런 사파이어 곡률을 차용했어요. 이 가격대 어느 브랜드에서도 이런 곡선을 더 느껴보기나 쉽지 않겠구나. 과거에 벤츄라를 설계할 때 예상한 미래의 시기가 지금쯤이었다면 이제 2015년 업데이트에서는 그 목표 년수를 더 뒤로 보내버린 그런 연장점이 되겠네요. 그런데 벤츄라에서 한계점으로 다가왔던 건 다이얼. 물론 기존에도 어느 정도는 벤츄라만의 그런 스포티함을 담아낸 적도 있고 디스플레이 다이얼을 선보인 적도 있지만 이런 세미 스켈레톤 다이얼을 사용한 것은 과감함이 한 단계 더 step up 되어버린 그런 모습인 건데, 그렇지 않아도 국내 안정 베스트셀러 해밀턴 재즈마스터의 인기가 식을 줄 모르는 모습을 보며 한국 시덕들이 은근한 세미누드를 즐기는구나, 뭐 역시 한국 시덕들 변태다 싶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 신작에서의 세미 스켈레톤 역시 그런 시덕들의 취향에 부합할지 궁금해지네요. 시계를 읽는 이런 시인성에선 다소 아쉬울 수 있겠습니다. 화끈한 선택지임에는 분명합니다. 디자인적 측면에서의 균형감도 배려했겠지만 숨겨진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미 눈치채신 분들은 진짜 상위 5% 인정이고요.
자, 이렇게 시계를 돌려보았을 때 눈치가 딱 오시는 분들도 상위 한 30% 정도 사실 눈에 잘 안 들어와요. 용의 얼굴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거든요. 이번 신작은 2024년 용의 해를 타겟팅해서 포인트를 담은 것 같아요. 용며들어버린 그런 시계지만 눈에 크게 띄지 않는 건 그 노출의 강도도 노랑초록 테이프 수준으로 수위 조절이 잘 된 것, 의도 반, 현실 반영 반입니다. 너무 과하지 않게 은은한 포인트를 의도했던 것이 반, 그리고 이 나머지는 어쩔 수 없는 건데 차용된 이 H10 movement가 앞면에 무브 코스메틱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특별히 공을 들인 무브먼트는 아니다 보니까 느낌만 줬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도 역동적이라고 할 수 있는 밸런스 스프링은 어떻게든 노출하려 했을 텐데 이 부분은 또 확실히 디자인적인 균형감을 중시했던 것이 맞구나 싶습니다. 자, 이 착용감인데요. 이 시계가 크다, 무겁고 불편할 것 같다는 오해를 수없이 해왔는데 짧고 굵게 정리해 볼게요. 우선 소재에서는 PVD 코팅된 스테인리스 스틸의 rubber strap pear ending 구성이라서 스트랩 가벼운 편이고 본체가 상대적으로 무겁지만 뭐 헛돌고 그러진 않습니다. 시계는 묵직해야 한다는 그런 시묵직 공식으로 치면은 무난하게 묵직합니다. 일단은 러버 스트랩의 연결 부위가 인체공학적으로 잘 설계되어 있어서 착 감기기도 하고 생각보다는 편해요. 그냥 편합니다. 중심부의 두께는 12.4mm, 얇지는 않은 편인데 롱 슬리브에서도 웃긴 게 이렇게 옷과 만나는 접선에서는 아래로 이렇게 좀 내려와줘서 뭐 걸리적거린다는 생각은 안 해봤어요. 실제로 걸리지 않기도 하고 뭐 생각보다는 정말 편합니다. 이 편함과 맞바꾸긴 했는데 이 출발점에서의 러그폭도 20.4mm로 두껍지 않기 때문에 약간은 가분수적인 이미지를 지우기란 쉽지 않네요. 시계가 좀 크면은 22mm 출발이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한 가지 얘기를 드릴게요. 일단은 용두를 컨트롤할 때의 느낌입니다. 용두를 뽑아내는 이런 팝업 단계에서 앞뒤에 별도의 홈이 형성되어 있지가 않아서 뽑기가 좀 불편한 부분이 있고, 이 winding감이 그렇게 유쾌하지 않은 좀 뭔가 산티나는 그런 촉감을 전해주는 것이 실사용에서는 좀 불편했던 점이고, 시인성이라고 하면은 주야간에서 아쉬움이 존재한다 라는 것이 좀 포인트입니다. 지금까지 시계만을 들여다본 총평입니다. 편견보다 훨씬 편하고 찰만한 시계다. 독특하면서 거부감이 크지 않은 그런 매력이 있는 시계입니다. 65년 된 뿌리를 지녔다는 점이 믿기지 않을 만큼 재밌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격, 마니아들이 생각하는 마이너한 시계 카테고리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가격대와 매칭되곤 합니다. 돈값을 못해 보이는 밀리터리 워치도 그렇고 bracelet 구성의 브랜드 메인 컬렉션보다 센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이런 시계들도 그렇고요. 벤츄라는 리테일이 290입니다. 벤츄라 역시 퍼포먼스형 외관, 높은 가격이 주는 그런 이미지 명목에 좀 약간 금액이 가산 책정되어 있는 것 같네요. 다만 아까도 언급했듯이 본 클랜에서는 실성능 면에서 차별성을 주기란 한계가 있다 보니 소비자들이 이 문턱에서 한번 고민하게 될 것 같은데 차별성을 좀 더 얹어야 된다고 생각되거든요. 소재를 카본이나 티타늄으로 흔들어 보는 게 어떨까 싶네요. 또 그럼 300 넘어가려나? 오늘 만나본 벤츄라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떱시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